불확실성이 정말 예, 커지는 시대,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불안하고 두려운 시대, 또 그 가운데 아프고 어려움을 겪는 많은 사람들이 있는 이 시대. 그러니까 저도 이제 어떻게 보면 안정적인 조직이 아니라 나와서 한번 살아보려고 하고 생존해 보려고 하니까요. 이 공식대로 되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면서 지나보면은 또 시간을 좀 허비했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저는 그래서 마리아에게 좀 주목을 해봤습니다. 마리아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당황스러운 상황, 또 어려운 상황인데 다른 사람들은 놀람에서 끝나거든요. 예, 그러면 어떤 실천이나 변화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 마리아는 마음에 새기어 생각했다는 요 구절, 마음에 새기어 생각했다는 그 구절에 우리가 오늘 좀 집중해서 이 의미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어, 마음을 깊이 생각해서 고심한다는 건 무엇일까? 한번 그러시, 그래 보신 적 있습니까? 깊이 한번 마음에 새겨서 생각해 봤을 때, 고심했을 때 어떤 반응이 일어날까요? 마리아는 어땠을까요? 그러니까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근심했을 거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합니다. 근거 구절은 고린도후서 칠 장 칠에서 십 절 말씀인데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근심이 있대요. 그것은 그 사람을 회개하게 하고 구원으로 이끈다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놀람, 기쁨도 좋지만 때로는 근심하는 것, 이것도 때로는 영적으로 큰 유익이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마리아는 무엇 때문에 근심했을까요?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마리아는 무엇 때문에 근심했을까?
하나님 뜻을 헤아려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런 근심.
마, 예. 네, 마, 맞습니다. 하나님 뜻을 어떻게 실천해야 되나? 예, 마, 맞습니다. 그게 근심됐겠죠. 왜냐하면 주님이 주신 그 아기 예수님과 함께 가는 여정이 쉽지 않을 거기 때문에 그럴 겁니다. 근데 제가 오늘 본문에서 좀, 좀 주목해 본 것은 첫 번째로 마음에 새기어 생각했다고 할 때요, 그 앞에 뭐라고 되어 있죠?
모든 말.
모든
그 모든 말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말이라고 할 때요, 천사가 전해준 모든 말을 저는 좀 다시 한번 읽어봤습니다. 근데 저한테 눈에 띄었던 구절은 십 절 구절이에요.
십 절. 거기 뭐라고 하냐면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여기서 또 제가 딱 들어왔던 게 뭐냐면요. 이 복음이 불편한 이유가 나만을 위한 복음이 아닌 거예요. 내 계층의 사람들, 나와 비슷한 사람들만을 위한 복음이 아니라 뭐라고 얘기하고 있죠?
온 백성.
예, 온 백성을 위한 복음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왜 마리아가 근심했냐면요. 마리아는 복음이 가난한 자를 위한 복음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예. 아까 말씀하신 거하고는 조금 대치가 될 수 있는데 그 근거 구절을 얘기를 드릴게요. 첫 번째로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마리아는 어디 출신인지 아십니까? 베들레헴. 어, 그, 그, 그러니까 유다 족속이기 때문에 베들레헴이 고향인 거고요. 어, 보시면은 일 장 이십육 절 보시면 갈릴리 나사렛 출신입니다. 나사렛 출신입니다. 그 제가 읽은 어떤 일 세기 예수님 시대에 갈릴리 연구하는 책이 있어요. 사회학적으로. 근데 갈랄, 갈릴리는 가장 가난한 동네예요. 그러니까 제가 그 책에서 봤던 게 뭐냐면 당시에 화려한 헬라 도시들이 있었거든요. 그 근처에도 가까이에. 근데 마치 좀 동굴에 사는 것처럼 그러니까 굉장히 가난하지만 신앙심을 지켰던 마리아의 어떤 그 환경적 배경이 있고, 그래서 제가 직접 그 성지순례 갔을 때 저 혼자서 렌트해서 나사렛을 갔는데 지금은 물론 번듯한 도시가 됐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의미 있는 신앙적인 도시이기 때문에요. 하지만 이 마리아가 비천한 출신이었다는 거. 그래서 이 일 장을 읽어보시면요, 그 아기 예수의 태동이 뱃속에서 느껴져요. 근데 그때 어디 가게 되냐면 친척 엘리사벳의 집에 가게 됩니다. 그 근데 그 엘리사벳이 축복을 해주거든요. 이 아이, 이 아이를 뵌 여인은 복되도다. 근데 그게 너무 기쁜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마리아 찬가라는 게 일 장 사십육 절부터 있습니다. 근데 그 사십팔 절을 보시게 되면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여종의 비천함을 돌봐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구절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비천함이 영적인 비천함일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그것이 단순히 영적인 것만이 아니었다고 느껴지는 이유는 오십이 절, 오십삼 절입니다. 예, 보시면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가난한 자, 부자, 권세 있는 자와 비천한 자를 대비하면서 권세 있는 자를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린 자에게 좋은 것을 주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다는 거예요.
이 메시아가 오시면 이렇게 하실 거라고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마리아가. 근데 어떻게 하고 있죠? 그 기쁨의 소식은 가난한 자만을 위한 복음이 아닌 거예요. 온 백성을 위한 복음이라는 얘기를 들으니까요, 벌써 불편해지는 겁니다. 어, 왜냐하면 내가 나를 억압했고 나를 어렵게 했던 사람들의 복음이라는 것에 대해서 느끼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그러면서 다시 한번 말구유의 예수님을 바라보자는 겁니다. 왜 말구유의 예수님으로 오셨을까? 그것은 그래야 모든 사람이 예수님께 이를 수 있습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저희 동네에도 그, 그 뭐라고 하죠? 그걸 뭐죠? 그러니까 유지가 있고 유지가 계세요. 가까이 계세요. 예, 그분께는 뭐 힘이 있고 마음대로 하니까 뒤에서는 욕할 수 있죠. 하지만 그 유지 앞에서 아무도 함부로 나가거나 그에게 함부로 말을 못 하더라고요. 어, 어, 지역에 부자고 힘이 있는 사람. 근데 저희 동네에도 이장님 계시거든요. 어, 젊으시고, 그리고 때로는 편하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이곳에 정착하면서 한번 뵀거든요. 그, 그, 그분께는 내 불만도 얘기할 수 있고, 어, 때론 넋두리도 할 수 있는 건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래서 예수님이 가장 낮고 낮은 모습으로 오셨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오신 건 그렇게 지혜로운 선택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권세 있는 자들도 알아보지 못할 거거든요, 예수님을. 아무도 예수님을 찾아오지 않잖아요. 예. 또 반대로 또 비천한 사람들은 그 메시아가 고난받는 메시아라는 것을 알 때는 다 그 곁을 떠나게 될 것입니다. <laughs> 왜? 그런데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이 모두에게 이르기 위해서 가장 낮고 낮은 모습으로 오셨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요, 이 본문을 읽으면서 마리아가 그렇게 느꼈을 거라고 생각해요. 모두를 위한 복음이라는 것을 알게 됐을 때 처음에는 근심이 있지만, 하지만 성령께서 깨닫게 하실 때 그리스도의 사랑이 그렇게 크구나. 그리스도의 사랑이 그렇게 넓구나. 그리스도의 사랑이 그렇게 깊구나. 이것을 알게 됐을 때 그녀는 그의 삶을 이제는 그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사랑의 깊이와 넓이와 높이에 접속되어서 연결되어서 이제는 자신의 삶을 살아가겠노라고. 그렇게 될 때 그 여인은 더 이상 비참한 여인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여인의 심령에는, 그 메마른 심령, 말라 비틀어진 심령에는 이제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공급되어서 거대한 댐이 될 겁니다. 저장소가 될 겁니다. 예, 뿌리 깊은 나무가 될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세찬 바람이 불고 눈보라가 쳐도 이제 마리아는 그 아기 예수님을 그 장성할 때까지 그 율법 아래서 살아가게 될 텐데 그를 돌보고 신앙으로 키울 수 있는 여인으로 새롭게 거듭나게 되는 것이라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 사랑을 깨닫게 되면요, 길이 달라집니다. 오늘도 길이 달라졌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원래는 마태복음을 보면 우리가 잘 아는 얘기가 헤롯이 핍박을 해서 도망을 갑니다. 되도록 그 예루살렘 중심부를 피해서 도망을 가요. 그래서 어디까지 가냐면 애굽까지 도망을 갑니다. 헤롯 대왕이 죽었음에도 돌아와서 두려워하거든요. 그래서 나사렛으로 갔다고 마태복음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오늘 좀 여러분께 주장하고 싶은 건요, 오늘 본문을 자세히 읽어보면은 누가복음은 다른 얘기를 합니다. 새로운 이야기를 씁니다. 숙고한 마리아, 숙고함을 통해서 삼위일체 하나님의 깊이와 사랑과 넓이를 깨달은 마리아는요, 이제는 그 헤롯 대왕의 폭정과 억압과 모순과 부조리가 있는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갔다고 누가복음은 얘기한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성서에서는 율법에 따라서요, 정결 예식을 치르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가게 되거든요. 근데 그 발걸음은 보통 발걸음이 아니었을 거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두려움을 이기고 그 세상의 부조리와 모순 앞에서도 당당히 맞설 수 있는 이유는 그리스도를 향한 삶과 사랑 때문이었고, 거기서 대단한 일이 일어나진 않습니다. 무슨 예루살렘이 뭐 각성을 해서 그 도시가 주님께 올려지는 것이 아니라 그 어떻게 보면 모순과 제약의 도성에서도 하나님의 사람이 있었다는 겁니다. 성령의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두 사람이 있습니다. 시므온 그리고 안나라는 여선지자가 있었는데, 예, 그들에게 예, 아기 예수님을 예, 그 소식을 전하고, 시므온은 너무 기뻐서 그 아기 예수님을 안으면서 찬양하는 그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저, 제가 갖게 된 것은 좀 희망입니다. 오늘의 시대가 종교에 대해서 반대하는 시대, 종교가 무의미하다고 여겨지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또 오늘의 자본주의와 민주주의는 무너졌고 돈의 논리와 횡포가 지배하는 현실 속에서 저는 기독교의 사랑과 희생이 도대체 무슨 의미인가, 헌신짝처럼 그렇게 살면 버려지는 것은 아닌가, 항상 회의하고 의심하는 저입니다마는 오늘 말씀에서는요, 우리에게 희망을 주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도 성령의 사람들이 있고 주님의 약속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가운데 나가야 된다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어, 마음에 한번 새겨보시겠습니까? 예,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이 한 구절 좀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같이 따라해 봅시다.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생각하니라. 예, 한 번 더 호흡에 한번 담아서 해볼까요? 마음으로 들이쉬면서 마리아는, 내쉬면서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마지막 한번 하겠습니다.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합니다. 예, 불확실의 시대에 우리는 불안하고 두렵습니다. 그러나 마리아처럼 숙고함으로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크고 넓으신 만민을 향한 사랑을 깨달아 그 힘으로 올 한 해 마땅히 걸어야, 걸어가야 할 길을 걸어가는 우리 신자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침묵으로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침묵합니다.